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대상선의 적자 구조가 계속되는 등 지금 컨테이너 선사들의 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등의 무역 갈등이 커지면서 해운업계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대표 해운선사인 현대상선이 13분기 연속 적자를 냈습니다. 올해 2분기 매출은 1조 2,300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늘었지만 당기 손실은 2,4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나마 기대할 건 한국해양진흥공사 등 정부의 지원입니다.
2020년 이후부터는 좀 순차적으로 그 초대형 대형 선박을 저희가 이제 받을 수 있게 되면 경쟁력이 한층 더 강화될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경영난에 매각설까지 휘말렸던 SM상선은 이달 둘째 주 부산항과 미국 시애틀, 캐나다 밴쿠버를 잇는 북미 서한 노선에서 1억 1천만 원의 흑자가 났습니다. 창사 이후 첫 주간 흑자로 한숨은 돌렸지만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현재 9월 말까지 미주 구간 선석이 초과 예약돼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미주 전문 원양 선사로서 한국 해운산업의 재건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운임 하락과 유가 상승 등 각종 악재 속에 해운업계는 미국의 보호무역주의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이 무엇보다 우려되고 있습니다. 관세 장벽이 쌓일 경우 해운업황에도 큰 타격이 예상됩니다.
미국 중국 무역 분쟁에 의해서 글로벌 해운 물동량이 약 1% 감소하는 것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 양을 보면은 한 180만 TEU가 되고요. 컨테이너 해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무역 분쟁 파장이 예상외로 커질 수 있어 영업력을 강화하고 고비용 구조를 고치는 등 해운 선사들의 대비가 시급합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